안녕. 자, 이제 예산 과정론에 대해서 좀 공부합시다. 예산 과정은 단순 암기가 좀 많고요. 시험에는 꽤 많이 나오는 편입니다. 우리가 이제 오해하시면 안 되는데 예산 과정은 3년입니다. 3년. 됐죠? 2022년이 있는데요. 2021년에 2022년 예산이 편성되고 국회에서 심의 의결됐겠죠. 그죠? 2022년에 2022년 예산이 집행되고 나서 이제 2023년에 내년 2022년 예산이 결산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제 하나의 예산이 태어나서 이제 끝나는, 그죠? 이 주기는 예산 과정은 3년입니다. 그죠? 2022년에 2022년 예산의 결산은 있을 수 없겠죠. 그죠? 됐습니다. 전반적으로 우리가 한번 예산 과정을 한번 보고 갑시다. 예산 편성은 1921년 이전에는 국회가, 미국에서는 의회가 예산을 편성해서 자기들이 심의 의결했는데 세상 일이 많아지고 정부가 커지면서 이 1921년부터 행정부가 예산을 제출합니다. 행정부 제출 예산제도는 1921년부터 시행됐다는 거죠. 됐습니다. 예산을 편성할 때는 일단 번호 순서대로 1월 31일까지 중앙관서의 장이 1월 31일까지, 여기서 말하는 중앙관서는 정부 예산을 사용하는 모든 중앙에 있는 모든 기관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중앙행정기관 플러스 알파죠, 그죠? 뭐 국가인권위원회나 국정원이나 이런 쪽은 정부조직법에 의한 정부조직은 아니기 때문에, 그죠? 개별법에 이제 중앙행정기관이니까 그냥 정부 예산을 사용하는 모든 조직을 그냥 총칭해서 국가재정법에서는 중앙관서라고 합니다. 중앙관서. 그래서 이제 예를 들면 관서별로 예산을 분류했다는 것은 요 기관별로 예산이 각 부처별로, 그죠? 각 조직별로, 각 소관별로 예산을 얼마 쓰는지를 보는 거죠.
중기사업계획서를 우리나라 예산을 총괄하고 있는 기획재정부 장에게 보내줍니다. 그죠? 중기사업계획서는 5회계연도입니다. 5회계연도 이상의 우리 부처는 이제 5년 동안 앞으로 이런 일을 할 거라고 보내주면 그걸 참조해서 기획재정부 장관은 3월 31일까지 각 중앙과서장에게 예산을 편성할 때는 요런 절차나 과정 또는 계산법을 지키라고 예산 편성 지침을 내려보내주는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변화가 있습니다. 2006년 예산부터는 과거에는 예산 편성 지침을 내려보내줄 때 각 부처가 예산을 요구할 때 얼마 이상 금액을 요구하지 말라는 총액이 없었는데, 이제는 2006년 예산부터는 총액을 즉 부처별 또는 중앙관서별 지출 한도를 첨부해 줍니다. 지출 한도를 예산 편성 지침에 총액을 아래로 배분해 줍니다. 그래서 총액 배분이라 그래요. 총액 배분 제도. 이 지출 한도는 국가재정 운용계획이라는 계획 5회계 연도에 국가재정을 어떻게 운영하겠다라는 이 계획을 짜고 이 계획 하에서 부처별 지출 한도를 도출하고 대출해서 예산 편성 지침에 첨부해서 시달합니다. 그러니까 총액을 이제 제한, salary를 제한, 실링을 제한할 테니까 이제 그걸 참고해서 5월 31일 날 중앙관서가 기획재정부 장관한테 예산을 요구할 때는 이제 네가 총액만 준수한다면 너희들이 예산 요구서에서 짠 예산에 대해서 우리가 과거처럼 대패식 삭감을 하고 아주 꼼꼼하게 예산을 사정하던 것이 아니라 이제는 어느 정도 자율성을 인정해 주겠다. 그래서 우리나라 예산 편성제도 이름이 3월 31일 날 예산 편성 지침에 부처의 지출 한도를 설정해서 첨부해주고 거기에 따라서 그걸 준수한다면 예산 사정 과정에서 자율성을 인정해주겠다. 그래서 총액 배분 자율 편성 제도입니다. 2006년 이후 예산부터는 총액 배분 자율 편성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이제 지출 한도가 없었기 때문에 모든 웬만한 예산을 다 뻥튀기식으로 요구해요. 그러면 모든 예산을 꼼꼼하게 꼼꼼하게 다 관찰해서 일률적으로 삭감하는 이른바 마치 대패로 이렇게 나무를 깎듯이 하는 이른바 대패식 삭감이 있었는데, 그 예산 요구에서 이 가공성, 인공성이 엄청 높았다는 거죠. 그래서 뻥튀기식 요구와 대패식 삭감이라는 이 고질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2006년부터 우리나라에서 시행되고 있는 예산 편성 제도는 총액 배분 자율 편성 제도입니다. 다시 뭐라고요? 총액 배분 자율 편성 제도. 그럼 5월 31일이니까 그 다음 날이 6월 1일이죠. 회계연도 개시 120일 전 9월 3일입니다. 1월 1일이 회계연도 개시일이니까 9월 3일이라고 생각하면 6월 1일부터 9월 3일까지 기획재정부 장관이 중앙관서 지금 대략 한 54개 정도 되는데 올해 우리나라 예산이 660조인가요? 그런데 예산을 싹 다 모으고 뭐 불필요한 부분을 정리하고 삭감하는 이 과정, 이것을 우리가 예산 사정이라고 합니다. 예산 사정은 언제부터? 중앙관서가 예산 요구서를 보내주고 그리고 국회가 국회 예산을 제출하기 전까지 과정을 예산 사정이라고 그러는데요. 예산 사정은 예산협의회가 있습니다. 예산사정은 예산협의회. 예산협의회는 방금 여기 있죠. 우리 예산실에서 우리가 국토교통부라 그럴게요. 국토교통부하고 이제 예산실에서 국토교통부 예산을 담당하는 사람들이 예산 편성 지침을 준수했느냐, 총액을 준수했는지에 대해서 철저하게 검토하는 과정이고요. 예산심의회는 예산실 공무원들끼리 서로 예산을 가지고 치열하게 논쟁하는 과정을 예산심의회라고 합니다. 그죠? 그러니까 여기 국토교통부 예산을 담당하는 예산실 직원 갑은 예산협의회를 할 때는 국토교통부를 엄청 쪼거나 까야 되겠죠. 근데 예산심의회를 할 때는 국토교통부를 옹호하는 옹호자 입장이 돼야 되겠죠. 그죠? 이중적인 입장입니다. 당정협의를 거치고 우리나라 국민에 대한 예산 설명회 등을 하는데 뭐 여기까지는 기억 안 해도 됩니다. 그죠? 그래서 국무회의 심의를 거치고 대통령의 재가를 받아서 회계연도 개시 120일 전, 그죠? 120일 전에 국회에 제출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해하기 쉽게 9월 3일이라 그랬는데 실제 시험지에는 절대 9월 3일로 안 나옵니다. 120일 전입니다. 그죠? 헌법에는 90일 전으로 돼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 그죠? 위헌은 아니죠. 그죠? 90일까지라면 위헌이지만 1월 1일이 있고요. 여기가 이제 90일 전이죠. 요까지, 그죠? 여기가 120일 전이니까 90일, 120일 전은 90일 전에 포함되는 개념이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위헌은 아닙니다. 그죠? 자, 이제 국회에 중앙정부에서 예산을 편성해서 제출하면 교부세라든지 보조금이 지방자치단체에 얼마 내려갈지를 알 수 있으니까, 그죠? 이때는 광역자치단체는 50일 전에 광역의회에 제출하고요. 기초자치단체는 40일 전에 제출합니다. 요것도 시험에 나왔죠, 그죠? 120일, 50일, 40일 이렇게. 이제 국회에 제출하면 예산 심의 단계입니다. 예산 심의. 그렇죠? 예산을 심사하고 의결한다. 그죠? 승인한다. 요 단계까지 간다는 거죠. 자, 본회의에 일단 보고하는데요. 우리나라에서는 특이하게 예산 심의 과정은 아니지만 항상 매년 정기적으로 국정감사를 합니다. 국정 전반에 관해서 잘잘못을 따져야지 예산 반영에, 예산 심의에 도움이 될 수 있겠죠. 그죠? 근데 예산 심의 절차는 아니에요. 그죠? 국정감사. 전반적으로 정기회 전 30일. 이게 원칙입니다. 2018년에 바뀌었죠. 그죠? 정기회 개회 전 30일 동안 하는데 합의하면 정기회에도 할 수 있습니다. 자, 1월 1일 있고요. 그죠? 새 회계연도가 시작하죠. 그죠? 120일 전이 9월 3일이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연결되겠죠. 그죠? 근데 우리나라 국회는 9월 3일, 즉 120일 전에는 예산이 매년 편성돼서 넘어오고, 따라서 국회가 예산을 심의해야 되는 것은 당연한 이기 때문에 9월 3일 날 열리는 국회를 정기국회 또는 정기회라고 그럽니다. 그죠? 왜 정기회라 그랬죠? 예산은 매년 며칠 전에? 120일 전에 매년 정기적으로 넘어오니까 국회도 매년 정기적으로 열려야 되죠. 그래서 우리가 정기회 또는 정기국회라고 얘기하는데요. 이 정기국회는 우리 예산 심의를 위해서 열려야 되기 때문에 여야가 합의하거나 이럴 필요가 없어요. 그죠? 그냥 법에 딱 열리도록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정기국회 9월 3일 전에 30일 동안 국정감사를 하고 국정 전반에 대해서 잘잘못을 따진 다음에 이제 예산 심의에 들어가면 좋겠잖아요. 그죠? 근데 합의하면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죠. 2018년 이전에는 정기회를 개회하고 나서 국정감사를 했더니 예산 심의에 관해서 집중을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정기회 개회 전에 예산 국정감사를 하도록 하고 있는데 또 합의하면 그때 정기회 이후에 가능합니다. 자, 넘어오면 이제 본회의에 보고합니다. 그죠? 본회의에 보고하고, 본회의에 보고하는 이유는 300명의 국회의원들이 우리나라 국민들을 대표하기 때문에 그냥 국민들한테 예산을 짰다는 걸 알려주는 거죠. 됐습니다. 대통령의 시정연설이 있습니다. 예산을 짰으니까 뭐 어떤 식으로 예산을 짰고 앞으로 국정을 어떻게 운영하겠습니까? 예산 잘 통과시켜 주세요. 이렇게 하는데, 과거에는 이제 국무총리가 대신 읽었는데 박근혜 대통령 이후부터는 대통령이 직접 와서 시정연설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도 좀 모습은 좋아 보여요. 그죠? 됐습니다. 이제 상임위 예비심사를 합니다. 상임위 예비심사를 해요. 각 상임위별로, 그죠? 상임위원회는 우리나라 부가 18개니까 대략 한 18개 정도 될 겁니다. 그죠? 우리가 이제 국방부라는 부처가 있으면 국회가 행정부를 감시하고 통제하는 기관이 되기 위해서는 국방위원회라는 상임위원회가 있겠죠. 그죠? 아마 국방위원회 밑에 방위산업청도 있고 여러 가지 위원들, 정부 부처들을 감시감독하겠죠. 그죠? 여기서 먼저 예산을, 국방부 예산을 심의합니다. 이걸 뭐라 그런다고요? 예비심사라 그래요. 예비심사는 구속력이 없기 때문에 대개 증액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예산결산 특별위원회라는 예결위에서 이제 우리 184, 18이라는 18개의 부와 4개의 처와 18개의 청이라는 요 정부 부처 예산을 싹 다 예비심사 했겠죠. 그죠? 그럼 다 한 번에 모아서 심사에 들어간 것을 우리가 종합심사라 그럽니다. 종합심사. 종합심사는 예산결산 특별위원회. 그러니까 이때만 9월 3일부터 원래 이제 이론적으로 법상 12월 3일 회계연도 개시 30일 전에 의결되도록 되어 있는데 뭐 이거 맞다고 하면 됐습니다. 요때만 존재하는 위원회가 우리 예산결산 특별위원회죠. 특별한 일을 하기 위해서 존재했지만, 그러니까 요때만 예산 심의가 끝나면 없어져야 되는데 특별하게 요 위원회 자체가 상설이에요. 상설. 되게 재밌는 거죠. 그죠? 자, 예를 들면 특별위원회는, 그죠? 그 일만 끝나면 9월 3일부터 12월 2일까지 120일 전에 제출되고 30일 전에 의결돼서 끝나면 이제 예산 결산을 심의할 이유가 없으니까 없어져야 되는데, 예산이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는 특별위원회인데 상설이에요. 상설. 연중 무효로 상설입니다. 상임위원회는 아니에요. 그죠? 요때 새로 구성되기 때문에 상임위원회는 아닙니다. 자, 국방위원회는 이 예산 심의가 끝나도 계속 존재하는 상임위원회라면 예산결산의 일만 요때 9월 3일부터 12월 2일까지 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우리 예결위는 특별위원회지만 특이하게 상설인데요. 전담 부서가 없죠. 그죠? 전담적으로 국방위원회가 국방부를 전담해서 감시 통제하는 그런 상임위원회지만 예산결산 특별위원회는 예산결산만 심의하기 위해 만들었기 때문에 특이하게 뭐다? 끝나도 안 없어져요. 1년 되도록 있지만 상임위원회는 전담 부서는 없다. 그래서 다시 상설은 맞지만 상임은 아닙니다. 요때 이제 실제로 우리나라 예산이 결정되고요. 대개 이제 여기는 삭감됩니다. 최종 결정되기 때문에. 뭐 미시적인 얘기지만 상임위원회 임기는 2년이에요. 갑이라는 국회의원이 국방위원회 위원이면 국방위원회를 2년 한다는 거죠. 그죠? 우리 대통령 국회의원 임기가 4년이니까 이 사람 또 2년 지나면 또 다른 위원회 갈 수도 있겠죠. 근데 이번에 이분이 여기 예결위에 갔어요. 아, 특별위원회는 상임위원회 아니니까 전담적으로 1년 365일 전담학하는 부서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산결산 특별위원회는 상임위 아니니까 갑이라는 저 국방위원이 예결위원을 하니까 여기는 이제 겸임이죠. 겸임. 두 개를 동시에 하는 거죠. 그죠? 됐습니다.
요 예결위 위원은 1년이에요, 1년. 그러니까 갑이라는 국회의원은 국방위원회 상임위원이니까 2년이지만 이번에 예결위 위원으로 활동하는데 1년 동안 상설이니까 1년 동안만 예결위 위원을 할 수 있다는 거죠. 됐습니다. 자, 그럼 끝나면 이제 본회의 의결, 회계연도 개시 30일 전입니다. 광역은 15일 전에 의결돼야 되고 기초는 10일 전에 의결돼야 됩니다. 30일 전에 의결돼야지만이 국가가 지방자치단체에 예산을 얼마 내려주는지 이런 거를 알 수 있겠죠. 그죠? 그에 따라서 광역자치단체가 예산을 편성하고 광역자치단체가 다시 기초에 이제 조정교부금을 얼마 내려주는지 알아야지만이 기초자치단체가 예산을 편성할 수 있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광역은 15일, 기초는 10일 전에 예산이 확정되도록 하고 있습니다. 됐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제 귀찮아서 외워버렸습니다. 감, 본, 시, 예, 종, 본. 됐죠. 국정감사를 먼저 하고 본회의 보고하고 대통령이 시정연설하고 예비심사, 종합심사, 본회의 의결. 그죠? 감본시, 예종본. 됐습니다. 감본시, 감, 본, 시, 예, 종, 본. 1, 3, 5, 120일이죠. 왜냐하면 전부 다 31일이잖아요. 그죠? 31일. 1월 말, 3월 말, 5월 말, 며칠 전? 120일 전에 국회에 제출한다. 그죠? 됐습니다. 그래서 국회 가면 감본시 예종본. 자, 예산을 이제 성립되었으면 예산을 이제 집행해야 되겠죠. 그죠? 예산 집행은 크게 예산 배정하고 예산 재배정으로 배정하고 재배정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예산 배정은 분기별로 해요. 분기별로. 그죠? 분기별로 합니다. 분기별은 1년이 3개월씩 한 분기니까, 그죠? 4분기로 나눠서 하겠죠. 그죠? 정기적으로 예산을 배정해주면, 예산 배정은 기재부 장관이 중앙관서장에게 3개월 단위로 예산 이렇게 쓰라고 내려보내주는 것을 예산 배정이라고 그러고요. 자, 그러면 이제 중앙관서가 산하기관에게 다시 월별, 재배정은 월별로 내려보내줍니다. 월별로 예산을 내려보내주면 예산을 재배정했다고 합니다. 그럼 산하기관 중에서 우리가 재무관이라는 사람은 공법상 계약과 같은 지출 원인 행위를 합니다. 요거까지 기억하시면 돼요. 지출 원인 행위를 하고, 지출관은 지급 명령을 합니다. 지출관은 지급 명령을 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지출관이 지출 원인 행위를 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재무관이 뭐 한다? 지출 원인 행위를 하고 지출관은 지급 명령을 합니다. 양자는 절대 겸직이 허용되지 않습니다. 국민의 혈세이기 때문에 예산이, 그렇죠? 재무관이 계약을 하고 그 계약기관한테 그냥 자기가 돈을 싸줘가지고, 그죠? 예산에 없는 돈인데, 그죠? 싸줘서 100억, 1000억을 홀라당 횡령해서 중국으로, 뭐 동남아로 어디로 도망가 버리면 국민 입장에서는 아주 안타깝겠죠, 그죠? 그러니까 재무관이 지출 원인을 했습니다. 공법상 계약을 해서 저하고 계약했어요. 그럼 저는 그걸 가지고 어디요? 지출관에 가가지고 보세요, 돈 주세요 이렇게 하면 지출관이 철저하게 검증을 해서 타당하면 그때 이제 지급 명령을 한다는 거죠. 재무관하고 지출관은 절대 겸직이 안 돼야 되겠죠, 그죠? 부정을 방지하기 위해서 그렇고, 재무관은 지출 원인행위, 지급 명령은 지출관이 합니다. 요거 꼭 좀 기억해 주시고, 그래서 돈을 다 썼으면 이제 예산 결산 과정으로 갑니다. 결산. 자, 결산이라는 것은 확정적, 다시 뭐라고요? 확정적 숫자. 숫자, 수치. 됐죠? 예산은 예상 또는 예측적 숫자. 됐습니다. 예산은 환회계년도에 이만큼 돈을 쓰겠다라는 예상적, 예측적 숫자라면 결산은 이제 그 연도 예산을 이만큼이다라고 확정하는 확정적 숫자로 표현하는 행위입니다. 예를 들면 원래 2021년 예산이 500조였다고 가정합시다. 근데 코로나 때문에 추가 경정 예산을 많이 편성해서 이렇게 해서 실제로 예산 집행해 보니까 510조가 됐어요. 그래서 이제 결산을 해보니까 510조가 되었다면 2021년 예산, 역사의 기록에 남는 2021년 예산은 510조로 이제 확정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예산은 2021년에 요 정도로 쓰겠습니다라고 예상적 숫자라면 결산은 이제 역사에 남을 예산은 2021년 역사의 기록에 남을 예산은 510조라고 확정하기 때문에 확정적 숫자로 표현하는 행위는 결산이고 예산은 예상적 숫자입니다. 자, 각 중앙관서가 돈을 다 썼겠죠. 그죠? 그래서 좀 지워볼게요. 됐습니다.
흰색 될지 모르겠네요. 자, 여기까지가 이제 흰색, 그죠? 요 위에까지가 예산 집행이었고, 요 아래가 이제 결산이죠. 원래 이제 결산을 하려면 요 앞에 두 개가 빠졌는데, 뭐 중요한 건 아닌데 한번 봅시다. 우리 회계연도가 1월 1일부터 12월 31일이잖아요. 그죠? 요까지가 이제 출납을 다 완료해야 되겠죠. 그죠? 근데 실제로는 뭐 12월 20일 날 지출 원인을 한 경우도 있고 그럴 테니까 21년도 예산을 22년 뭐 1월 2일 날, 1월 3일, 1월 30일 이럴 때 지출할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2월 10일까지 모든 출납을 완료해야 되는 출납 기한입니다. 출납 기한. 그래서 12월 31일까지 원래 이제 출납이 다 끝나야 되니까, 그죠? 출납을 정리해야 되고, 근데 그러지 못할 일이 있으니까 2월 10일까지 전년도 예산의 출납을 싹 다 정리해야 됩니다. 출납 기한이 돼요. 그러면 이제 2월 말까지 중앙관서장이 기재부 장관한테 작년 우리가 이렇게 돈을 썼습니다라는 결산 보고서를 올려 보내주면, 자, 이제 기재부 장관이 4월 10일까지 감사원한테 결산 검사를 받기 위해서 보내줍니다. 그러니까 2월 말이니까 그 다음날 3월 1일이죠. 그죠? 한 달하고 10일 동안에 54개의 중앙관세의 결산 보고서를 싹 정리합니다. 한 달하고 10일 동안. 시간이 적게 걸리죠. 그죠? 왜냐하면 5월 31일부터 9월 3일, 그죠? 우리가 예산 요구서를 보내줬고 9월 3일 국회에 제출할 때까지 예산 요구는 이렇게 짜는 데는 3개월이 걸리는데, 그죠? 결산은 이미 다 썼는 거니까 정리하면 된다는 측면에서 3개월이 안 걸리죠. 그죠? 한 달하고 10일 동안 국가의 총결산서, 그죠? 결산 보고서를 작성해서 감사원에 보내줍니다. 감사원도 똑같이 4월 10일, 한 달하고 10일이니까 감사원도 결산 검사를 할 때 한 달하고 10일 동안, 한 달하고 10일 동안, 그죠? 그래서 5월 20일, 한 달하고 10일 동안이니까 5월 20일.
동안 보내줍니다. 그죠? 됐습니다. 그래서 기재부 장관이 2월 말 좀 이게 흑백을 하면서 좀 그죠? 깔끔하진 않, 흑백 전환하면서 깔끔하지 않는데 체계는 잘 돼 있죠. 그죠? 됐습니다. 그래서 2월 말, 4월 10일, 5월 20일, 5월 31일이죠. 그래서 1, 2, 3이죠. 그렇게 외우기 싫으면 6월 말 다음 달이 3월 1일이니까 한 달하고 10일. 그럼 결산검사도 한 달하고 10일 정도 필요하다. 그러면 4월 10일에 한 달하고 10일이 5월 20일이죠. 그죠? 됐습니다. 그래서 중앙관서의 장들이 기재부 장한테 자기들의 결산 보고서를 보내주면 기재부 장관이 모든 중앙관서에 결산 보고서를 총취합해서 기재부가 감사원에게 결산검사를 위해서 보내줍니다. 감사원이 한 달하고 10일 동안 결산검사에서 기재부한테 보내주면 기재부 장관이 대통령의 승인, 그죠? 그 다음에 5월 31일까지 다음 연도죠. 그죠? 왜냐하면 2022년도 결산 보고서는 아마 2022년 집행이 끝나고 2023년에 국회에 제출되겠죠. 그죠? 2022년 기준으로 하면 다음 연도, 맞죠? 다음 연도 5월 31일까지 국회에 제출되면 본회의 보고하고 예비심사하고 종합심사하고 본회의 의결하는데 정기국회 개회 전까지 의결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죠? 정기국회 개회 전까지 의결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죠? 됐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예산 과정을 전반적으로 봤고요. 구체적인 내용은 이제 하나하나씩 보면서 하도록 합시다.